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그 자비하신 주님 날 불러주시고 주 귀한 보혈 흘려 날 씻어주시니 내 죄가 흉하여도 날 깨끗게 하사 그 귀한 보혈로서 날 구원하시네.
그 크신 주의 사랑 날 주께 이끌어 그 넓은 주의 마음 날 용서하시네. 그 크신 주의 은총 큰 기쁨 주시며 나 주의 영광 잔치 참여케 하시네.
주 성령 우리 맘을 주께로 이끄니 나 주의 은총 입고 주 찬양합니다. 주 성령 내게 오사 나 방황할 때에 늘 인도하여 주사 좋게 마소서. 주 넓은 가슴 안에 날 안아주시고 내 마음 슬플 때도 날 위로하시네. 나 절망할 때에도 주 인도하셔서 이 세상 끝날까지 늘 함께 하소서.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8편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그지 없이 찬양을 받으실 분이시다. 우뚝 솟은 아름다운 봉우리, 온 누리의 기쁨이로구나. 자폰산의 봉우리 같은 시온산은 위대한 왕의 도성. 하나님은 그 성의 여러 요새에서 자신이 피난처이심을 스스로 알리셨다. 보아라, 이방 왕들이 함께 모여 맹렬히 쳐들어왔다가 시온산을 보자마자 넋을 잃고 혼비백산하여 도망쳤다. 거기에서 그들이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으니 고통당하는 그들의 모습이 해산하는 여인과 같고 동풍에 파산되는 다시스의 배와도 같았다. 우리가 들은 바 그대로 우리는 만군의 주님께서 계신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명성에 어울리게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도 땅 끝까지 퍼졌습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구원의 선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시온산이 즐거워하고 유다의 딸들이 기뻐서 외칩니다. 너희는 시온성을 돌면서 그 성을 둘러보고 그 망대를 세워보아라. 너희는 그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 궁궐을 찾아가 살펴보고 그 영광을 전해주어라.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 하여라. 기독교 변증가요 소설가였던 C.S. 루이스는 자신의 책 시편 사색에서 찬양은 우리의 내적 건강이 밖으로 표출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내면 혹은 영적 상태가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찬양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안에 화가 가득하거나 부정적인 생각들로 가득하면 찬양은 고사하고 노래조차 나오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루 중 흥얼거리며 노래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십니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노래하는 시간도 그다지 많지 않은 팍팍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듯합니다. 노래가 절로 흘러나오는 즐거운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 48편의 시를 읊조리고 노래한 저자의 마음 상태는 어떠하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본문 1절에서 이 사람은 시작하자마자 주님은 위대하시니라며 하나님을 높이 칭송합니다. 아울러 위대하신 주님은 그지없으시고 이 세상 그 어느 것보다도 가장 가치 있고 훌륭한 존재라며 주님을 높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무슨 좋은 일이 있어서 이렇게 찬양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한숨 섞인 말들이 난무하는 오늘의 현실 속에서 시편의 저자는 우리의 시선을 위대하신 하나님께로 돌리도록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언제 한번 주님의 위대하심을 마음껏 노래한 적이 있던가? 나는 살면서 내 삶이 위대하신 주님의 이름에 걸맞은 인생을 살았었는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합니다. 주님의 위대하심을 높이 찬양하는 이유를 본문을 통해 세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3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은 그 성의 여러 요새에서 자신이 피난처이심을 스스로 알리셨다. 성과 요새라는 단어는 적들과의 싸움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는 연인이나 부부만 생각을 해도 숨이 막히는데 죽음을 담보로 싸우는 전쟁이 수없이 일어났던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반드시 지키고자 했었던 것, 목숨 아니었습니까? 나의 목숨, 내 가족의 목숨, 내 나라와 백성들의 목숨을 지키는 일은 전쟁을 겪어보지 않은 저나 젊은 세대들은 감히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끔찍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뚫고 터져나온 노래가 주님은 위대하시다입니다. 어제 죽지 않고 오늘도 살고 있어서 다행히 오늘 잘 버티고 견뎌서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셔서 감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위대하시다라고 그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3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 자신이 피난처이심을 스스로 알리셨다고 함으로써 마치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 당신의 백성들을 지켜주시는 분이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못해 하거나 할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이러한 적극적인 태도와 자세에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리지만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시인의 예쁜 마음도 헤아려 보고 싶습니다. 하마터면 어려운 상황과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추락하거나 쇠퇴할 수도 있었을 텐데 시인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만방에 알리고 있으니 이보다 더 큰 선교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어쩌면 시인은 하나님의 도움도 받지만 하나님의 크신 일을 돕는 조력자라는 생각도 듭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어떠한 형편에 놓여 있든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심을 드러내는 바로 그런 사람 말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 드러내는 삶을 주로 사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무색하게 만드는 일에 일조하고 계십니까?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9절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한결같다는 말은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을 때에 사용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치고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는 경우는 보기가 무척 힘듭니다. 처음에는 없는 간도 빼줄 것 같이 살갑게 대하다가도 어느 순간 돌아서는 것이 인간입니다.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에 비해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속마음을 가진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그러하다 보니 인간의 눈 또한 한치 앞을 내다보지를 못합니다. 이런 인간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한결같은 존재에 눈을 떠야 합니다. 한결같은 사랑으로 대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되새겨 보았다고 말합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이 다르고 신앙의 고백도 다르지만 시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은 한결같음입니다.
시인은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시인은 어떻게 해서 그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멋있는 문장, 멋있는 표현이라서 그 단어를 사용한 걸까요? 아닙니다. 제가 생각해 보건대 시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아이가 어머니 품속에서 따뜻한 사랑을 느끼듯 시인도 온 우주 만물을 안고 계시는 그 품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품이 넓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는다고 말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모두는 느끼지 못하고 깨달지 못할 뿐 하나님의 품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시편의 하나님을 가슴이 넓으신 분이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찬송가 253장 그 자비하신 주님의 찬송 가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크신 주의 사랑 날 주께 이끌어 그 넓은 주의 마음 날 용서하시네. 주 넓은 가슴 안에 날 안아주시고 내 마음 슬플 때도 날 위로하시네. 나 절망할 때에도 주 인도하셔서 이 세상 끝날까지 늘 함께 하소서. 끝으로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세 번째 이유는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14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 유한한 인간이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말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오래 살아봐야 100년을 살 수 있는 인간이 영원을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두 번씩이나 반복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영원토록 이어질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이와 같은 믿음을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저는 시인이 하나님과 잇대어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 영원하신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사는 사람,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께 기대어 사는 사람 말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 접속되어 살아가는 자는 영원의 삶으로 이끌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우리의 인생을 위해 스스로 피난처가 되시고 한결같은 사랑이 되시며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날마다 찬양하며 높여드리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 인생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가슴 넓으신 우리 하나님의 품 안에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높여드리며 인정하며 또한 그 이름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인생들이 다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시작 죽음까지 다스리는 분, 시간의 주인 영원까지 살아계실 분, 세상이 끝나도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하늘에서 우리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생명의 시작 죽음까지 다스리는 분, 시간의 주인 영원까지 살아계실 분, 세상이 끝나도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하늘에서 우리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존귀와 영광 모두 주님께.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영원히 다스리시네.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영원히 높임 받으소서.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위대하신 주, 영광 밝게 빛나리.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